시편 이십육 편. 여호와여, 나에게 죄가 없음을 밝혀주소서. 나는 깨끗하게 살아왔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굳게 믿었으며 한 번도 두 마음을 품은 적이 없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이리저리 시험해 보시고 내 마음과 생각을 깊이 살펴보소서.
주의 사랑이 항상 나를 감싸고 있기에 내가 변함없이 주의 진리를 따라 살아갑니다.
나는 거짓말쟁이들과 자리를 같이 하지 않고 겉으로만 착한 체 하는 사람들과 어울리지도 않습니다.
악인들의 모임에 나가 어울리는 것을 싫어하고 나쁜 사람들과는 함께 앉지 않습니다.
여호와여, 결백한 마음으로 손을 씻고 주님의 제단에 나아갑니다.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모두 전파합니다.
여호와여, 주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는 곳, 주님이 계시는 집을 사랑합니다.
죄 있는 자들과 함께 내 목숨을 거두어 가지 마소서. 살인자들과 함께 내 생명을 거두어 가지 마소서.
그들은 악한 음모를 꾸미며 그들의 오른손에는 뇌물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나는 깨끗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를 구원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가 안전한 곳에 서 있습니다. 예배드리는 자리에서 내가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겠습니다. 아멘.